저희 가족은 부모님과 저 그리고 형님과 막내 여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은 장남인 형을 유독 신경 쓰며 지원해 주셨고 늦둥이 여동생에게도 큰 애정을 쏟으셨습니다. 반면 저는 일찌감치 대기업에 들어가 부모님을 챙겨드리려고 매달 용돈을 드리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모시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형은 젊은 시절 여러 사업에 도전하다 연이은 실패를 겪었고 결국 형수와 별거하게 되면서 부모님 집에 들어와 삼 년을 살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형은 경제적으로 부모님께 아무런 도움도 드리지 않았고 생활비 역시 부모님께서 대신 부담하셨죠. 안타깝게도 아버지는 얼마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장례식 비용 이천만 원은 제가 전부 부담했습니다. 장례식 후 형은 부의금이 얼마나 모였냐고 물었고 천오백만 원이 들어왔다고 하자 형은 내가 부모님을 삼 년 동안 모셨으니 부의금은 내가 가져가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일로 형과 크게 다투게 되었고 이후 상속 재산 분할 소장을 받았습니다. 소장에는 나는 아버지를 삼 년간 모시며 특별히 부양했지만 동생들은 아버지를 외면했다는 형의 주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형은 아버지께서 투자하신 시골 땅도 제사를 지낼 사람이 상속받아야 한다며 본인이 단독 상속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와 여동생은 억울함이 컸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하던 차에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변호사님께서는 먼저 장례비용에 대해 법적으로 부의금은 장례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쓰여야 한다며 장례비용 이천만 원을 초과하지 못했으니 부의금은 전액 장례비로 충당되고 부족한 금액은 어머니와 형, 여동생, 그리고 제가 법정 상속 비율에 따라 나눠 부담하게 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형의 특별부양 주장을 두고도 변호사님은 삼 년간 부모님 집에서 살았지만 형이 부모님 생계비를 지원한 사실이 없고 오히려 부모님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을 도운 상황이라 특별부양 주장은 인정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시골 땅도 제사 주재자에게 상속될 금양임야로 보기 어려우니 형의 단독 상속 주장은 받아들여지기 어렵다고 덧붙이셨습니다. 부모님을 진심으로 모신다는 의미는 단지 동거하거나 함께 지낸 기간이 아니라 부모님을 위해 헌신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모님께 드린 정성과 시간을 돈으로 평가할 순 없겠지만 부모님을 위해 최선을 다했던 제 진심이 법적으로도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이 갈등이 잘 마무리되길 기도합니다. 힘내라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